안녕하세요, 하오입니다. 저는 지금 전북 고창, 오, 멀리도 왔네, 제주도에서. <laughs> 전북 고창의 운곡 람사르 습지를 걷고 있습니다. 제 뒤에, 오, 여기 보이시죠? <laughs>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이고요. 와, 대한민국에 이렇게 아름다운 곳들이 많이 숨어 있었구나. 오늘 새삼스럽게 한 번 더 느끼게 됩니다. 해외만 나갈 게 아니고요. 제주도에도 또한 육지, 고창에도 <laughs> 육지라고 하니까 많이 웃으시던데 제주도에 살다 보니까 자꾸 육지라고 하네요. 육지에도 정말 우리나라 대한민국에도, 아, 죄송합니다. 대한민국에도 너무 좋은 여행지가 많이 있다라는 거를 조금씩 깨닫게 됩니다. 굳이 멀리 해외까지 나서 고생하지 마시고 대한민국 속속들이 한번 <laughs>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진짜 너무 멋있다. <laughs> 대박. 이거 뭐 제가 일부러 꾸미는 게 아니고요. 정말 그냥 걷기만 해도 힐링이 됩니다. 와, 뒤에 윤슬 한번 보실까요? 오, <laughs> 대박. 대한민국 많이 사랑해주세요. 물론 제주도도 <laughs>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오늘 정말 전북 고창까지 와서 완전 힐링하고 갈 것 같습니다. 지금 한 30분 정도 걷고 있는데 온몸과 머리가 다 정화되는 느낌이에요. 깨끗해지는 느낌. 정말 너무 좋습니다. 그럼 저는 더 고고싱 할게요. 바이루. <laughs>